안녕하세요, 야나입니다. 이번 영상은 다시 유행이 돌아온 곱창 머리끈이에요. 코마, 코바늘로 쉽고 빠르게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저희는 사계절 사용할 수 있는 해피코튼 실로 선택을 했고 구십사 가지 색상이 있기 때문에 집에 있는 옷들과 매치해서 다양한 코디 연출이 가능해요. 한 가지 색상을 사용해서 단색으로 떠도 예쁘고 두 가지 색을 이렇게 믹스해서 혼합해도 부담스럽지 않은 것 같아요. 머리에 묶으면은 이런 느낌? 코, 이건 단색으로 뜬 건데 코를 팔십 코, 구십 코, 백 코로 떴어요. 어, 원하시는 꼬불거리는 정도를 코수 조절하면서 뜨시면은 될 것 같아요. 음, 이거는 사이즈가 크죠? 이건 사슬을 다섯 개로 뜬 머리끈이고 얘는 사슬을 열 코로 잡아서 떴어요. 얘도 묶으면은 이런 느낌. 얘는 이런 느낌. 좀 더 큰 느낌 좋아하시면은 더 빈티지하니까 코수 조절, 이건 사슬수 조절하셔서 뜨시면 될 것 같고, 이 헤어밴드 자체가 간단하고 가성비도 좋아서 선물용으로 아주 괜찮아요. 어, 집에 남아있는 해피코튼을 사용하셔서 뜨셔도 좋고, 아니면 하나 구매하시면은 한 다, 네다섯 개 정도 나오니까 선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사용한 재료를 소개해 드릴게요. 해피코튼 단색은 한 볼, 어, 혼합은 두 볼이 사용됐고, 모사용 코바늘 오 호와 돗바늘, 고무줄, 가위가 사용됐어요. 이제 시작해 볼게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이 고무줄 안으로, 이 밴드 안으로 바늘을 이렇게 넣으세요. 넣어서 일단 사슬을 하나 만들으세요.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끌고 나오세요. 고무줄을 안쪽으로 끌고 나와서 이렇게 매듭을 하나 지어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사슬을 하나, 둘, 세 개. 그래서 한길긴뜨기를 한번 떠주세요.
이렇게 됐어요. 이 나머지 꼬리실은 감싸면서 떠주시는 게 예뻐요. 이렇게 지저분하지 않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사슬은 다섯 개 뜨시고 한길긴뜨기를 한번 하시고 다시 사슬 다섯 개, 다시 원 안으로 들어가서 한길긴뜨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사슬 다섯 개, 다시 안으로 들어가서 하나, 둘, 두 번을 빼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걸고 원 안으로 들어가서 끌고 나오시고 빼주시고 빼주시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계속 이 실은 꼭 이렇게 감싸면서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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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자, 이렇게 뜨실 건데요. 이 한길긴뜨기가 이 원 안에 팔십 개를 넣어 주셔야 돼요. 그러면 여기가 예쁘게 나오거든요. 진행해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지금 한길긴뜨기가 이 원 안에 칠십 개가 들어갔어요. 근데 여기를 더 조금 메꿔줘야 돼요. 이렇게 이쪽으로, 이쪽 바깥 안쪽으로 이렇게 미세요. 미시고 여기다 열 개만 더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이렇게 살짝 미시면서. 자, 열 개가 다 떠진 것 같아요. 이렇게 팔십 개를 뜨고 나니까 검정 고무줄이 안 보여요. 이렇게 꼭꼭 메꿔져 갖고 이렇게, 이렇게 프릴이 이렇게 예쁘게 잡히게 당겨도 검정 고무줄 안 보이게 만들어 주세요. 팔십 개. 자, 이제 연결하는 거 해볼게요. 이게 팔십 번째 한길긴뜨기가 끝났어요. 그럼 여기서 마감을 하시려면은 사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를 뜨시고 처음에 시작했을 때 여기 우리가 사슬을 하나, 둘, 셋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매듭진 거고 하나, 둘, 세 번째 세 번째 사슬에다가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연결이 됐어요. 그리고 실을 길게 좀 끊어서 쭉 빼주세요. 이렇게 실을 쑥 빼주신 다음에 돗바늘에다 이렇게 실을 걸어주세요. 이렇게 쑥 빼서 뒤쪽으로 다시 실 나왔던 쪽으로 쏙 들어가 주세요. 이렇게, 이렇게 연결이 됐어요. 그럼 실을 마감을 해야 되겠죠? 여기 사슬을 타고 내려가세요. 이렇게 감침질을 하시면서 이렇게 고무줄 있는 부분까지 이렇게 내려오세요. 그 자리를 한 번 더 들어가서 바늘에다가 실을 감싸주세요. 이렇게 한번 쑥 당겨주세요. 매듭을 한번 지어주시는 거예요. 어, 나머지 실은 살짝 안으로, 밴드 안쪽으로 쏙 들어가서 한 번 정도 더 마감을 할게요. 자, 실 이렇게 나왔잖아요. 그 뒤쪽으로 한번 걸어서 다시 바늘에 감싸주세요. 싹 잡고 이렇게 손톱으로 눌러서 꼭꼭 당겨주세요. 잘라주시면 헤어밴드가 완성이 됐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